지금은 오전 여덟 시인데요. 저 비둘기가 또 똥을 싸고 갔습니다. 아예 이제 우리 집이 똥 싸는 장소가 되었습니다. 이렇게 어제 말고 오늘 또 엄청나게 똥을 싸고 갔습니다. 아주 이 발코니가 똥으로 아주 난장판이 됐고요. 저기 차 지붕에도 또 어저께는 차 지붕에 왼쪽만 똥이 있었는데 오늘은 오른쪽에도 똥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똥이 있으니까 파리들도, 똥파리들도 들끓고 있습니다. 저 자동차 지붕은 완전히 비둘기 똥으로 덮였습니다. 저 비둘기를 죽여버리고 싶습니다. 정말 원수, 원수가 나타났습니다. 평화로운 생활이 깨졌습니다. 저 비둘기 때문에. 보통 일이 아닙니다. 윗집 주인이 저 비둘기를 혼내서 쫓아줬으면 좋겠는데 위층의 주인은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쟤네 두 마리가 아무래도 범인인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짝입니다. 짝. 하루 종일 저기에 있습니다. 우리 집과 저 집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제 저는 발코니에 빨래는 널지 못할 것 같습니다. 보통 일이 아닙니다. 이 발코니 똥도 안 닦으면 이 발코니도 더러워서 이제 흉하게 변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하루도 저 비둘기와의 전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